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탈리아 Florence에 도착했습니다.
Hello.
Hello. 너무 예뻐요. 여기 완전 파리랑은 완전 또 완전 느낌이 다른. 무슨 옛날 무슨 한국 드라마에서 본 것 같은 배경이에요. 대박.
Oh, smell it.
네? 우와. 오. 뭔가 famous한 빌딩일 것 같아요. 오. 오. 여기 무슨 광장 같은 데인데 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historical하고 예뻐요. 저녁 먹으려고 나와서 돌아다니는데 사람 관광객들 생각보다 되게 많고요. 특히나 미국 관광객들 되게 많고 한국 사람들도 많이 봤어요. 확실히 센터로 나오니까 관광객이 진짜 많아요. 사람 진짜 많아요. 여러분, 진짜 재밌는 얘기. <laughs> 오늘 저희가 도착했잖아요. 그리고 첫 끼 저녁을 방금 먹었거든요. 도착하자마자 첫 끼니에서 저희의 인생 파스타를 먹었습니다. Best pasta in our life. Right?
Best.
이제 이태리 사람들이 왜 파스타만 먹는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파스타가 졸라 맛있거든. <laughs> 진짜 장난 아니야. 그런 스파게티 noodle은 태어나서 처음 먹어봤어요. 아니, 메뉴에 없는 파스타라는 거예요. 오늘의 special 레스토랑도 그냥 길 가다가 들어간 데거든요. 오늘의 special 메뉴라고 설명을 해주는데 스파게티고 괜찮고 심플한 걸 토마토에다가 그래서 애들이 시켰는데 먹자마자 둘이 헛웃음 나왔잖아요. 너무 <laughs> 맛있어서. 진짜 프랑스에서 인생 크루아상은 못 찾았지만 이태리에서 인생 파스타는 찾았습니다. 성공!
예, 11시가 돼서 벌써 11시 반이네요. 11시 반이 돼서 드디어 밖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저녁 디너 예약 있는 거 말고는 뭐 시간 set up 된 게 있는 게 아니므로 느긋하게 늦잠 자고 나왔어요. 날씨가 진짜 따뜻해요. 장난 아니야. It's so warm, right?
Mm-hmm.
Like I'm getting hot actually.
Stop. Ah ouais.
그래서 다시 타운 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오늘의 제 아웃핏을 찍어주세요. 오늘의 아웃핏. 애나더 스토리에서 산 가디건, 스커트, 그리고 이거는 망고에서 산 가방입니다. 날씨가 너무 따뜻해. 이렇게만 입었는데도 더워. 사실 안에 히트텍도 입었거든요. I wore heattech inside.
Mm.
But it's so hot. 스타킹을 신을 필요는 없었을 것 같아. 이렇게 더운 줄 알았어. 다리를 건너갑니다. 다리 건너는 어떤 동네일지 또 궁금하네요. <laughs> 들어오는 골목골목마다 다 완전 그림이에요. Oh my god. 뒤에 보세요. 들어오는 골목골목이 다 완전 그림이야.
We would also like to pay two cappuccino, one cornetto, and
이태리에 와서 처음 마시는 에스프레소. 이건 애들 카푸치노, 그리고 샌드위치 간단하게 시켰어요. 이야, 뒤에 보세요. 엄청 이뻐. 무슨 옛날 교회 같은 것 같아요. 사람이 엄청 많아. 사람 진짜 많죠?
Can you find me?
어?
Can you find me?
와, 투어 area를 조금 벗어나서 걸어왔거든요. 여기는 좀 한산해요. 유명한 게 아닌가 본데도 이탈리아 느낌 뿜뿜. 너무 좋아, 이탈리아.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이탈리아에 대해서 아무런 아이디어가 없었거든요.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뭐가 유명한지도 모르고 어딜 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별 흥미가 아예 없었는데 피렌체에 와서 진짜
Mm.
Anyway, 어디까지 얘기하고 있었지? 아, 이탈리아에 대해서 진짜 아무런 생각이 없었는데 이 피렌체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서 저희 다음 세계여행할 때 이탈리아에 minimum 한 2달 머물기로 했어요. 너무 예뻐. 가는 골목골목마다 엽서예요, 엽서 그림. 너무 예뻐. 빠이빠이. Of course, gelato in Italy. 여기 샵 너무 예뻐요. 오. Oh yeah, chocolate wall. Oh my god, that looks crazy. Wow. Top one is mascarpone cheese and fig. 진짜 맛있어. 대박.
Oh, careful.
Oh my god. Oh my god.
<laughs>
Oh my god. How's yours?
Mm-hmm.
<laughs> 우리가 먹은 젤라또 샵.
Oh, yeah.
초콜릿 가게이면서 젤라또도 하는데, 와, it was amazing gelato, right?
Mm-hmm.
어제 저녁에 왔던 광장인데 해가 있을 때라 다시 와봤어요. How do I look?
Good.
어제 왔던 광장인데 해가 있을 때라 다시 와봤어요. 해가 있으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요.
Edric,
Hmm?
I'm filming you. 헤라클레스래요. 헤라클레스. You know what's Hercules in Korean?
헤라클레스.
어. <laughs> 발음이 되게 다르지 않아요? 저 처음에 되게 놀랐어요. 헤라클레스인데 영어로는 Hercules. Hercules라고. 너무 다르죠? 처음에 못 알아들었어요. Hercules, 헤라클레스.
Hand sanitizer?
오케이.
The seat out there is not that comfortable looking.
이제 한참을 돌아다니다가 좀 쉬려고 바에 자리 잡고 앉았어요. 여기서 바는 술도 팔지만 커피도 팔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간식거리도 팔고. 그래서 저는 카푸치노 한 잔을 마셨고 에드릭은 local beer를 한 잔 마셨고요. 일부러 사람 좀 없는 한적한 alley에 앉아가지고 저기 관광지 쪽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좀 쉬니까 정신이 돌아오고 호텔 쪽으로 슬슬 내려가면서 쇼핑을 하려고요. 쇼핑 쇼핑.
Un po' così alla cazzo, come dice, no? Mi metto un po', l'appoggio un po' qui, ci si ancora rimette proprio tutto tutto a quel punto.
우와. There's a lot of meat.
Buon appetito. Ciao, buonasera.
We are going for dinner. 3 Michelin star restaurant을 갑니다. 피렌체에 있는 3 michelin star. Yes.
How are you?
Hello.
What's your name, reservation?
Edric Chen.
Chen.
와인 메뉴 좀 보세요. 무슨 사전이야. 고를 수 있겠어? 아, 물 메뉴판도 따로 있었어요. 찍었어야 했는데. 저희는 모르겠어요. Sparkling water 시켰는데 메뉴가 크게 있었습니다. 자, 자리 옆에 바로 거울이 있어요. Hey baby. 엄청 긴 디너가 예상이 됩니다. 오늘의 와인. 오늘의 와인입니다. 보통 와인 tasting 많이 하는데 tasting 메뉴가 너무 길어서 그냥 한 병으로 끝내는 걸로.
It was the one on the right. <laughs> I don't remember. But that was good. Yeah, that was good cheese.
That was good cheese.
Yeah, this one's interesting. Right here.
여기는 친절하게 이름표가 있어서 좋네요. 히히.
후, 이제 감기에서 완전히 몸이 회복된 것 같아서 드디어 운동을 합니다. 며칠 만이죠? 거의 한 4, 5일, 5일, 4일이 뭐야, 한 5, 6일 만에 하는 것 같네요. 짐이 여기 되게 조그맣긴 한데 있는 게 어디예요? 그래서 피렌체에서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Florence에서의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은 어제보다 좀 더 늦게 나왔고요. 지금 시간이 1시 24분. 그래서 지금 다시 센터 쪽으로 걸어가고 있고, 오늘은 어제 우연히 찾았던 엄청 샌드위치 유명한 집 줄을 1시간 쓸 작정을 하고 거기에서 샌드위치를 먹고 sunset을 볼 수 있는 유명한 spot이 있거든요. 저 산 위로. 거기까지 오늘 올라가는 것이 저희의 일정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물론 쇼핑을 할 거예요. 아마 지갑을 살 것 같아요. 구찌 지갑. 예. 줄이 끝이 안 보이죠? 저희가 여기에 서 있습니다. 샌드위치를 먹기 위해. 줄이 얼마나 긴지는 나중에 따로 클립으로 보여드릴게요. 아예 1시간 넘게 기다릴 작정을 하고 줄에 들어왔습니다. 과연 맛이 있을지 아니면 하와이 새우 같은 꼴이 날지 어디 한번 봅시다. 봅시다.
Come on, go. First bite.
Gigantic 엄청 커.
Worth 1 hour?
It's pretty good. Actually, it's really pretty good. You should eat it.
Okay. I'm sure you're gonna find a better product that you like it even more.
Sunset을 보겠다고.
You're covering the microphone, maybe?
No. 올라가는 중. 벌써 힘들어. 개 힘들어. 끝이 어딘지 몰라요.
Some history.
에스프레소를 마시며 피렌체 view를 이렇게. Crazy, huh? It's already last night in Florence, baby.
Mm-hmm.
How did you like it?
I loved it.
Yeah?
Mm-hmm.
저도요. 여기에 이탈리아에 대해서는 아무런 생각이 없었는데 현재까지 마음속 1등 도시가 되어버렸어요. 너무 좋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How is Gucci?
그치, 그치. I'm buying Gucci wallet. 구찌 지갑을 사고야 말았습니다. 이태리에 왔으면 구찌를 사야죠. 정보를 드리자면 미국보다 가격이 10% 정도 싸고 거기에 플러스 tax도 안 내니까 10% 좀 더 넘게 싼 거예요. 그리고 tax 그거 받으시려면, free 받으시려면 여권 사진 있으셔야 됩니다. 정보. 저녁 먹으러 들어왔습니다. 어제 여기 지나갈 때도 여기 귀엽다 하고 본 식당인데 오늘 또 지나가게 돼서 여기 들어가자 해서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트러플로 요리 많이 하는 레스토랑이더라고요. 트러플로 요리하는 메뉴가 따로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regular 파스타 시키고 에드릭은 black truffle이 들어간 파스타를 시켰습니다. 피렌체에서의 마지막 디너.
Cheers. 마지막 디너. 피렌체에서 마지막 디너. 고속 열차를 타고 이제 밀라노로 갑니다. 밀라노.
Per la Spezia Centrale è in partenza dal binario 1A.
밀라노로 go go.